여러분 안녕하세요. 틱톡튜터 황지상입니다. 오늘은 저기 서울역에서 팀들이랑 같이 게임하고 음식도 만들어 먹는다 해가지고 여기 가고 있어요. 네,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오롱바오랑 토마토 소스, 치킨 샐러드 이렇게 얻어가지고 이제 치킨 샐러드, 토마토 그라탕이라고 이제 베이컨도 있어서 베이컨, 그다음에 야채, 만두, 치즈 다 넣어서 이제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시원하게?
네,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 그냥 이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호불호 없는 음식으로다가.
모두가
예.
아,
생감자.
맛있어요?
그 토마토 그라탕 먹었는데 고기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
네, 오늘 틱톡튜터 요리 라이브 마치고 집에 왔는데 정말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압축 MT 같은 느낌? 다음에 또 했으면 좋겠어요.